준비 준비 되셨습니까? 자, 우리 한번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자, 간다! Let's go! 지나간 일을 후회한다고 오늘 밤 지나가면 어제가 오나. 잊을 거죠. 그때는 풀어 정신없이 뛰어가다 쓰러질 거야. 도대체 무슨 일이 너를 괴롭혀. 더 크게. 한숨 쉬는 소중한 너 일로 나와봐. 복잡한 일 모두 다시 감고 신나게 즐겁게 함께 놀아줄게. 이 밤을 다 함께 달려보자. 비슷한 비슷한 갖고 놀아보자. 아 뜨거워! 아하, 분위기 좋아. 너의 곁에 있어.
너의 곁에 놀아줘.
누굴 찾고 있어.
내가 놀아줘.
자, 더 좋아. 도대체 무슨 일이 너를 괴롭혀. 더 크게. 한숨 쉬는 소중한 너 일로 나와봐. 날씨가 좋기는 다 좋은데 갈 곳도 놀 곳도 없음 전화해봐. 꿀꿀의 기분이 다 나쁠 때 어떻게 딱하다 내가 놀아줄게. 너의 곁에 있어.
너의 곁에 놀아줘.
누굴 찾고 있어. 내가 더 이 순간을 생각 없이 즐겨봐. 자, 마지막. 사랑 돈과 여자 다 잊어버려. 날씨가 좋기는 다 좋은데 갈 곳도 놀 곳도 없음 전화해와. 꿀꿀의 기분이 다 나쁠 때 어떻게 딱하다 내가 놀아줄게. 준비고.
우! Unbelievable, wow. 자, 정식으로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노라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경북대. 어우, 정말 놀기 좋습니다. 아, 이거 보통 저희가 많은 행사를 다녔습니다만 한 두세 곡 정도 가야 이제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이렇게 됐는데, 여기는 뭐 첫 곡부터 이렇게 해주시니까 아, 정말 진짜 가수 된 것 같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어떤 늘상 개그맨과 가수 사이에서 줄타기라고 했던 상황이었는데 이거 경북대 오니까 정말 진짜 가수가 된 것 같은, 아, 뭐 얘네들 지는 가수라고 생각했겠습니다만 저는 뭐 유독 그렇습니다. 아, 너무나 좋은 느낌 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하고요. 아, 정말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불러주셔가지고, 아, 정말 안 불러주셨으면 그냥 집에서 그냥 인터넷으로 맞고나 치고 있었을 수도 있었는데 정말 이렇게 정말 영광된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오늘 이것저것 남김없이 여러분들과 신나게 놀 것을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놀아주실 거죠? 네! 그러나 약간 걱정이 되는 건, 특히 제 입장에선 말이죠. 아까 차에서 대기하면서 앞전에 이제 노래 부르는 친구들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정말 무시무시하게 노래하더군요. 흡사 그분은 말씀 안 하셨지만 조빈 죽여버리겠어라는 그런 생각으로 왠지 노래하신 것 같은, 아, 정말 뛰어난 가창력과 정말 가수임에도 저희가 무릎을 꿇게 되는, 아, 그런 최고의, 어우, 정말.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저는 춤이 주거든요. 그러니까 제 보컬에는 별로 신경 쓰지 말아주시고요. 노래하다 갑자기 목소리가 좀 뒤집어지더라도 그냥 그러려니 해주십시오. 예, 저는 그냥 웃기려고 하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목소리 그냥 얘 목소리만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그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약속해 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편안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 앞에 있는 차가 일 등이 저 차를 받는 겁니까? 아닙니까? 아, 그냥 세워놓은 겁니까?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역시. 아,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아. 자, 그러면 계속 얘기하다 보면 다시 또 저희가 개그맨처럼 오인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가수인 걸 티내기 위해서 노래 한 곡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신곡 나온 거 아시죠? 오늘도 분명히 여러분들 이 좋은 자리 끝나고 나면 그곳에 모여서 한 잔 기울이실 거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자, 같이 한번 아시는 분은 따라 불러주시고요. 몇몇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나머지는 웬만하면 생판 처음 듣는 노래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리듬에 몸을 맡겨주시고, 아, 정말 귀를 조금 열어서 어, 한번 같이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야심찬 신곡 정말 슈퍼맨 때부터 계속 변함없이 비슷비슷한 노래로 이어져 오는 저희의 노래. <laughs> 아, 다른 거 하면 인기 떨어질까봐 겁나가지고. <laughs> 아, 어쨌든 네.
저희한테는 천 번씩 부르는 노래지만 여러분들은 처음 듣는 노래이기 때문에 어, 전혀 어, 저희는 걱정을 안 하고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그나마 신곡 포장마차 가겠습니다.